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시카고 교차로 뉴스입니다. 이번 주 주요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민세관 단속국 ICE가 신입 요원 1만 명을 새로 채용합니다. 최대 5만 달러의 계약금, 학자금 대출 상환, 초과근무 수당 등 파격적인 혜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대규모 채용은 단순한 인력 보강이 아니라 이민 단속 기조 강화의 신호로 해석됩니다. 특히 강제이민조치부서는 범죄자, 서류 미비자, 갱단원 등 공공안전 위협자를 추적하지만 단속 범위가 확대되면 합법 체류자라도 비자 조건 위반이나 서류 미비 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유학생, 취업비자, 영주권 소지자 모두 비자 유효기간과 조건을 철저히 확인하고 필요하면 이민 변호사 상담을 받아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고용주 역시 직원 신분 확인 절차를 철저히 해 불필요한 법적 위험을 피해야 합니다.
찬양사역자 지선 전도사가 8월 시카고 지역 두 교회를 방문합니다. 주제는 주의 은혜라, 충만, 감사, 은혜입니다. 첫 집회는 8월 22일 금요일 저녁 7시 아이타스카 한미장로교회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두 번째 집회는 8월 24일 주일 오전 11시 시카고 한인연합장로교회 본당에서 이어집니다. 지선 전도사는 진솔한 간증과 깊이 있는 찬양으로 국내외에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여온 사역자입니다. 개인적인 고난과 신앙의 여정을 통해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바탕으로 이번 집회에서도 감사와 회복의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시카고 지역 한인 누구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알링턴 하이츠의 아시안 무제한 뷔페 MAAX 아시안 BBQ and 핫팟이 소프트 오프닝을 시작했습니다. 위치는 미츠와 마켓플레이스 바로 옆. 매일 오전 11시부터 밤 11시까지 문을 엽니다. 이곳에서는 한식, 일식, 중식, 그리고 태국 요리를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각 테이블에 무연 그릴과 육수 냄비가 준비돼 있어 직접 구워 먹고 끓여 먹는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메뉴는 한인들이 좋아하는 소갈비, 돼지목살, 양념구이, 해산물, 그리고 채소부터 매콤한 육수와 된장 육수의 한국식 샤브샤브까지 다양합니다. 세련된 인테리어와 넓은 좌석, 그리고 다양한 소스 옵션은 가족 외식이나 단체 모임에도 제격입니다. 그랜드 오프닝 일정은 곧 공개될 예정입니다.
8월 15일 시카고 한인사회의 특별한 행사가 진행됩니다. 광복 80주년을 기념하고 새로운 시카고 한인회 회장단의 출범을 알리는 자리입니다. 롤링 메도스의 메리디언 뱅퀴트 앤 컨퍼런스 센터에서 열리며 경축사와 기념사, 그리고 지역사회를 빛낸 동포들에게 표창이 수여됩니다. 이날 제37대 허재은 회장이 공식 취임해 앞으로 2년간 시카고 한인사회를 이끌게 됩니다. 시카고 한인회는 이번 행사를 광복 80주년이라는 역사적 이정표이자 한인사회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뜻깊은 자리로 소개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카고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카고 소식은 교차로.